네, 안녕하세요. 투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투에서 무한의 탑 사십육 층부터 오십 층까지의 완벽 공략 영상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사십육 층에 입성을 하기 전에 사십사 층과 사십오 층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내고 오셨을 겁니다. 자, 여기서는 보스가 총 세 마리가 등장을 했었죠. 어, 근데 사십육 층으로 넘어와서는 오십 층까지 이제 한 마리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. 이 마리수가 적어졌기 때문에 딱 한 마리한테만 집중을 공략해서 깨주시면 되는데요. 많은 분들이 사십오 층까지만 깨고 나면 그 이후로는 하이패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굉장히 쉽게 클리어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걸 듣고 나서 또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기를 아니 이게 무슨 개소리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만큼 깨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뜻인데요. 지금 이 공략 보시면은 일단 오십 층까지는 하이패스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 보스가 한 마리만 나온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. 여러분들이 여기서 못 깨시는 이유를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기가 막힌 패턴입니다. 패턴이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패턴을 인지를 못하신다면 거의 깰 수 없을 확률이 많이 높아요. 패턴에 휘둘리게 되면서 못 깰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푹찍이 있고요. 이거는 이전에 파스마 공략에서도 말씀드렸던 건데 방어력이랑 체력이 부족하면 못 깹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불사가 있어요. 불사 패턴도 맨 마지막에 나오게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힘들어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마지막 보스 공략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일단 최소 스펙과 그 다음에 제가 깼던 스펙을 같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사십육 층을 처음 클리어했을 때의 스펙은 팔만 사천오백삼십이고요. 그 다음에 오십 층 클리어했을 때의 스펙은 팔만 칠천인데 보시면은 크게 차이가 별로 없어요. 근데 이게 아마 mastery가 패치된 이후에 조금 스펙이 올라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쨌든 팔만 사천 투력 정도에 깨셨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제가 첫 번째 힐러로 사용했던 사십이 레벨 세레나, 이전 영상들과 똑같은 세팅 그대로 끼고 있습니다. 무기 전설 구강에 나머지 희귀 방어구 세트, 방어력과 생명력을 좀 중요하게 봐주시고요. 세레나가 방어력이 조금 높은 편이기는 해요. 그리고 두 번째 힐러로 사용했던 사십이 레벨 이안입니다. 어, 이안도 스킬 세트를 착용을 하고 있고요. 전설 무기 십일 강을 끼고 있는데 무기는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. 방어력과 생명력을 챙겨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첫 번째 딜러 사십이 레벨 델론즈입니다. 지금 장신구가 좀 오류가 있는데 이거 말고 그 데미지 증가해주는 그런 장신구를 껴야 되고요. 지금 공격 세트랑 스킬 세트 이게 반반 나눠서 끼고 있습니다. 어떤 거를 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세트는 뭐 치명 세트이던 스킬 세트이던 공격 세트이던 무기의 강화도 중요하긴 하지만 방어구를 전설템으로 많이 바꿔줘야 된다는 점이에요. 방어력과 생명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전설 세트를 웬만하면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. 다음 두 번째 딜러로 사용을 했던 삼십사 레벨 미스벨벳인데요. 미스벨벳은 치명타 세트로 끼고 있고 지금 장신구도 원래 이거 끼면 안되고 아까 그 치명타로 꼈어야 되는데 아까 장신구가 지금 델론즈랑 어, 미스벨벳 장신구를 바꿔서 꼈죠. 이거는 살짝 미스이긴 한데요. 십팔 강짜리 전설 무기에 나머지 방어구는 전설 세 부위를 끼고 있습니다.
방어력과 생명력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. 이렇게 지금 전설 부위가 하나가 없더라도 깨실 수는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잠재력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드리면 델론즈는 육오오고요. 그 다음에 미스벨벳은 영영영입니다. 미스벨벳은 하나도 찍지 않았습니다. 이안은 일일일이고요. 그리고 세레나는 칠칠칠입니다. 잠재력은 크게 많이 올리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사십이 레벨 세레나 전설 플러스 구강 무기 희귀 오셋에 쿨감셋 잠재 칠칠칠이고요. 사십이 레벨 이안 전설 플러스 십일 강 무기에 전설 한 부위 희귀 세 부위 스킬 세트의 잠재 일일일이고요. 그 다음 사십이 레벨 델론즈 전설 플러스 십일 강 무기 전설 두 부위랑 희귀 두 부위, 방어구는 전설 두 개 희귀 두 개, 공격 세트 스킬 세트 섞었고 잠재력은 육오오. 그리고 삼십사 레벨 미스벨벳은 전설 플러스 십팔 강 무기에 방어구 전설 세 부위에 희귀 한 부위, 잠재력은 하나도 찍지 않았습니다. 제가 여기서 사용했던 진영은 속공 진영 사용하지 마시고 치명 진영이나 혹은 뭐 공격 진영 아니면 기본 진영이라던가 때에 따라서는 사수랑 포격 진영도 추천을 드립니다. 근데 대부분 평균적으로 치명 진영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여기서는 치명 진영 육 단계를 사용을 했고요. 여기서 mastery는 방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방어력 쪽에 투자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공격력이 부족해서 못 깨시는 경우는 거의 좀 드물기는 할 거예요. 하지만 방어력 때문에 애초에 버티지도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방어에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위에 이 캐릭터들 말고 다른 조합들, 어떤 조합을 대신 사용을 해야 되는지 좀 설명드릴게요. 제가 생각하는 조합 두 가지는 딜러 두 명과 힐러 두 명, 그 다음에 딜러 두 명과 힐러 한 명, 마지막 탱커 한 명, 이 두 가지 정도를 추천드립니다. 이 중에서 제가 사용했던 게 이 딜러 두 명과 힐러 두 명짜리를 사용을 했고요. 자, 여기서 딜러 두 명과 힐러 두 명을 사용할 때 딜러들은 그 범위 공격 말고 뭐 델론즈 혹은 미스벨벳 아니면 주주, 연희 혹은 뭐 세인이라던가 아니면 코제트, 연희도 보스한테는 좀 세고요. 그리고 레이첼도 나쁘진 않습니다. 이 정도 딜러들을 추천드리고요. 힐러 두 명 중에서는 카린 플러스 세레나 플러스 이안인데요. 만약에 이렇게 사용한다면 이안은 필수로 가져가시고 카린이랑 그 다음에 세레나 둘 중에 한 명 골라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힐러 한 명과 탱커 한 명씩을 사용하시는 덱인데요. 딜러는 위에랑 마찬가지로 똑같이 골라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힐러는 카린 또는 세레나를 추천을 드립니다. 여기서는 이안을 쓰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. 왜냐면 탱커로 대신 버텨줄 거기 때문에. 하지만 여기서 탱커는 전설 루디랑 그 다음에 에반, 그리고 이오타랑 케이드 형제, 희귀 플러스 케이드랑 그 다음에 일반 케이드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애들을 사용하는 이유는 파티원들의 탱킹력을 높여주기 위해서예요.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 푹찍 있죠? 이것 때문에 파티원들의 방어력을 높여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혹은 보스의 데미지를 낮추는 게 중요해요. 어, 지금 이 방어형 캐릭터들이 다 그러한 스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안 대신해서 추천을 드린 겁니다. 제가 사십육 층부터는 거의 다 패턴이 비슷하긴 한데 거기서 한 가지 패턴이 추가된 사십구 층과 오십 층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어차피 패턴은 다 비슷비슷하긴 합니다. 이걸로 참고를 하셔도 괜찮아요. 처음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을 전열에 아마 힐러 이안과 혹은 탱커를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.
이 캐릭터들로 수동 조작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앞에 밑에 있는 스킬들은 웬만하면 꺼주시고 필요할 때만 사용해주시는 게 좋은데요. 특히 이안 같은 경우에는 맨 오른쪽 스킬, 보스 피해 감소 스킬인데 이거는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적절한 시기에 사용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리치베인의 평타 공격은 이렇게 반원 공격을 하게 되고요. 이 반원 공격을 피하는 게 범위가 매우 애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피해 주셔야 됩니다. 평타 공격은 이렇게 총 두 번이 나오게 되고요. 이 공격이 끝나게 되면 가운데 스킬을 눌러서 피해량 증가 버프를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나오는 스킬은 왼쪽 위에 보이는 휘두르기 스킬, 이거 한 방 맞으면 즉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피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스킬 다음에는 또 평타가 두 번 나올 거예요. 평타 한 번과 그 다음에 평타 한 번이 또 나오게 되고요. 이거 제가 지금 다 맞았는데 여러분들은 절대 맞으시면 안 됩니다. 평타 공격이 끝난 다음에는 원형 구체 공격을 날리게 될 거예요. 이거는 가장 멀리 있는 적한테 날리기 때문에 이안을 뒤로 쭉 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서 구체가 받은 자리에서 바로 공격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앞으로 이동해서 이 리치베인 공격을 또 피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도 한 번, 어, 또 한 번 더, 두 번의 기본 공격을 하게 되고요. 이 다음에 바로 이안으로 이 보스 공격 감소 스킬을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. 지금 이 다음에 바로 나오는 무작위 공격 있죠? 이 공격 받을 대상은 델론즈고요. 제가 방금 피해 감소 스킬을 사용을 해놨기 때문에 아마 델론즈가 이거 맞고 바로 죽진 않을 거예요. 네, 피가 거의 빈사 상태가 됐죠. 이 스킬 맞으면 바로 매혹에 걸려서 뒤로 혼자 쭉 빠지게 되는데 이건 가만히 냅두세요. 그리고 이 스킬 다음에는 바로 또 원형 공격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때는 풀피인 애들을 냅두고 지금 수동 조작하고 있는 캐릭터만 뒤로 빼서 이 공격을 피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바로 델론즈로 바꿔서 보스의 평타를 바로 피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여기서 오십구 층과 육십 층에서는 이 해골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. 이 오십육 층부터 오십팔 층까지는 이 스킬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잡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해골 스킬을 사용한 다음에 다시 평타 한 대가 나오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멀리 있는 적한테 이동속도 감소 디버프를 걸게 됩니다. 이걸 뒤로 따로 빼줘서 좀 피해주시면 되겠고요. 이 사이에 어그로가 바뀌게 되면 다시 어그로 바뀐 캐릭터로 교체를 해서 뒤로 빼주시다가 지금 이 구체에 날리는 스킬 쿨 타임이 초기화가 돼서 구체를 또 날릴 거예요. 이때 지금 장판이 깔렸기 때문에 캐릭터를 좀 이동을 시켜주셔야 됩니다. 이 이후에 또 무작위 캐릭터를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. 지금 공격력 감소가 붙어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한 방에 죽지는 않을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델론즈가 또 이동을 하고 있죠. 나머지 두 마리 냅두고 지금 컨트롤하고 있는 세레나 뒤로 빼주시고요. 끝나자마자 델론즈 다시 바꿔서 평타 공격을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첫 번째 패턴 이후에는 그 다음에 바뀌는 어그로 캐릭터들을 좀 제대로 판단할 수가 없기 때문에 첫 번째 패턴만 잘 버텨주신다면 나머지는 어느 정도는 쉽게 깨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리치베인의 피가 일이 됐을 때 이제 불사 스킬이 생기게 되는데요. 이 시간까지는 아무리 때려도 피가 달지 않습니다. 지금 사십구 층과 오십 층에는 한 십오 초 정도로 알고 있고 그 아래층부터는 십 초 정도 지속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여기서 버프 해제 스킬을 사용해도 되긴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는 차라리 어그로를 바꿔가면서 그냥 이 시간을 버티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
네, 이렇게 시간을 버티다 보면 자연스럽게 클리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스 공략입니다. 전열에 사용하는 이안 혹은 탱커는 수동 조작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스킬은 오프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아, 처음에는 소집 해제 버튼을 누르고 평타 반응 공격 두 번을 피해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휘두르기 스킬까지 같이 피하셔야 됩니다. 그 이후에 또다시 평타 공격 두 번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 패턴인 구체 공격을 날리게 되는데요. 이때는 보스한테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다가 구체가 날라와서 밑에 장판이 깔리게 되면 다시 보스한테 이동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 또 한 번 평타 공격 두 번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무작위 공격이 나오게 될 텐데요. 이 사이에 이안과 혹은 탱커 피해 감소랑 공격력 감소 스킬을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곧바로 무작위 공격을 받게 되면 그 받은 캐릭터는 알아서 그 다음 공격을 피하게 되니까 냅두고 수동 조작하고 있는 내 지금 캐릭터만 범위 공격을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범위 공격이 끝나자마자 다시 무작위 공격받은 캐릭터로 교체해서 평타 공격을 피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 사이에 만약에 사십구 층과 오십 층을 계시다면 해골 쫄몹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. 이 해골 쫄몹들이 나오게 되면 지금 조작하고 있는 캐릭터는 보스랑 멀리 떨어져서 도망다니시면 되겠고요. 그 이후에 어그로가 어떤 캐릭터로 바뀌는지만 잘 확인을 하시면서 평타와 휘두르기 스킬만 잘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이후에 무작위 공격이 한 번 더 나오긴 할 텐데요. 그때는 다른 캐릭터 스킬 타이밍에 맞춰서 보스 데미지 감소가 달려있을지 안 달려있을지 운에 좀 맡겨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피 일 정도 남기고 이제 불사 상태가 됐을 때는 어그로가 끌린 캐릭 계속 뺑뺑이를 돌다 보면 저절로 클리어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패턴 자체가 지금 이 공략만 봤을 때는 좀 어려워 보이시잖아요. 근데 이 공략을 사십육 층부터 사십팔 층까지만 좀 적용을 해보신다면 훨씬 쉽게 깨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피해 감소 스킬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캐릭터들이 한 방에 나가 떨어진다면 그때는 그 캐릭터들의 방어력과 체력을 좀 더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렇게 사십육 층부터 오십 층까지의 공략을 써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투바.